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금융감독위원회, 금감원 등 금융당국에서 보험과 관련해서 자동차 사고에서 과실 기준을 대폭적으로 손보기로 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. 여태까지 백 대 영은 없다라고 하던 것들을 앞으로는 백 대 영을 확대시키겠다는 거죠. 에, 지금 현재 보험사에서는 같은 방향끼리 가는 차끼리에 급차로 변경 중 사고는 그때는 백 대 영이 없다고 했었습니다. 그런데 앞으로는 백 대 영을 추가하겠다는 거죠. 보험사의 과실 기준표에. 그래서 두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. 하나는 뒤에 가던 차가 앞차를 추월해서, 즉 내 차 뒤에 있던 차예요. 내 차 뒤에 있던 차가 내 옆으로 해서 내 앞으로 갑자기 끼어드는 거예요. 그게 뭔가요? 내 뒤에 있던 차가 내 앞으로 끼어드는 거. 칼치기죠. 칼치기. 그것은 눈이 뒤에 없으니까 백 대 영을 해야 되겠다. 너무나 당연한 거죠. 너무나 당연한 거를 연구해서 내년부터 백 대 영을 하겠다 그런 거고요. 또 하나 있습니다. 아, 일 차로, 이 차로, 삼 차로가 있는데요. 일 차로는 좌회전차로, 이 차로는 직진과 좌회전차로, 삼 차로는 직진차로. 그럴 때 직좌 동시 신호가 들어오면은 일 차로는 좌회전만 해야 되죠. 이 차로는 좌회전도 알고 할 수 있고 직진도 할 수 있습니다. 삼 차로는 직진만 해야 되죠. 이 차로 차는 좌회전도 가능하고 직진도 가능합니다. 이 차로 차가 정상적으로 신호에 따라 직진하고 있는데, 그런데 나란히 가던 삼 차로 차가 갑자기 좌회전하면 사고 나죠. 그걸 예상할 수 있나요? 직진차로에서 좌회전하는 것을 게다가 또 깜빡이도 안 켜고, 또는 깜빡이를 켜더라도 뒤쪽에서 키면, 또는 나란히 있을 때 깜빡이 키면 그게 보입니까? 안 보이죠. 그런 사고는 앞으로는 백 대 영을 하겠다고 두 가지를 예를 들었습니다. 근데 그 두 가지 갖고는 부족하죠. 앞으로 백 대 영 해야 될 게 무궁무진합니다. 전혀 예상도 못했고 도저히 피할 수도 없고 두 가지가 동시에 충족되면 그것은 백 대 영인 것입니다. 백 명의 운전자 중에서 미리 예고편 없이 대본 없이 갑작스러운 사고, 그 누구도 예상도 못했었고 피할 수도 없었던 사고는 당연히 당연히 백 대 영이죠. 이런 사고는 백 대 영이다라고 사고 유형을 정하는 자체가 잘못입니다. 모든 사고에 있어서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었던 사고는 백 대 영이어야만 되는 것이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